이건 불륜을 조작하는 드라마래.
응? 진짜? 너무 자극적인가? 아, 그러니까 호기심.
호기심, 언니 말대로 호기심이 생기나?
응. 짜릿하다고.
근데 그 유전자와 호르몬의 구조가 남녀 간에 다르니까 남자랑 이 얘기를 하다 보면 여자들만 흥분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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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아?
근데 그것도 알아요? 연륜이 있는 사람들은
응. 웃고 그냥 있는 거야.
안녕하세요. 몰래보는 LOOK TV.
안녕하세요. 몰래보는 LOOK TV. 어.
요즘 난리더라고요, 부부의 세계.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좀 이 주제로 한번 선정을 해봤는데요. 부부의 세계에서도 여러 포인트가 많잖아요.
음.
근데 저는 그 준영이의 입장, 아들이 딸이었다면 아빠의 외도를 보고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.
음. 음. 그치.
근데 아들은 아빠의 외도 장면을 보고도 심지어 지금 돌아가는 걸 보면 그 집에 자고 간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데 이게 참 아들과 딸의 입장이 다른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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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잖아. 어. 말이 돼? 응. 응. 딸이 역시 최고다.
딸 행복이지.
왜냐하면 당연히 자기 아빠가 잘못한 거고 자기가 봤잖아. 그걸 심지어. 엄마를 당연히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 얼마나 부서지게 엄마의 마음. 그리고 거기서 그러잖아. 너를 위해서 이렇게 누구 때문에 그러는데 라고 했을 때 정말 맴짓 너무 가슴이 아팠어. 왜냐면 진짜 열심히 산 이유가 어찌 보면 아들 때문이잖아. 그렇게 미치게 된 이유도 다 준영이를 위해서 그렇게 복수하고 사실은 그러는 건데.
그치. 그 자식이라는 존재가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.
어. 없는 목숨과도 바꿀 수 있다고?
내 목숨과 바꿀 수 있다고. 자식이라 일이라면.
목숨과 바꿀 수 있다고 하나?
있을 만큼 소중하다고.
아, 그래. 헷갈리지 이게?
고마워요.
미쳤나 봐. 탄수화물 안 먹어서 그런가?
이따 밥 줄게요.
<laughs>
자식을 위해선 정말 물에 빠졌어요.
중요하지 않아?
물에 빠졌어.
음, 너무 봤어.
자식이 물에 빠졌어. 아무리 그 깊은 바다라도 망설임 없이 뛰어들 것 같은 게 부모의 마음인 것 같아요.
어, 음,
이걸 보면서, 부부의 세계를 보면서 저도 딸을 키우는 엄마라 저런 입장에 대해서는 조금 괴리감이 들더라고요.
음, 그치. 얼마나 외롭고 슬퍼 보여.
딸 같으면 가만 안 놔두지.
그치. 아빠 진짜 이태호, 너 죽어.
그치, 그치. 근데 부부의 세계가 왜 그렇게 핫 이슈일까? 그것도 궁금하잖아요.
일단은 약간 세상의 심리를 반영한 것 같아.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찌 보면 막장 드라마를 또 좋아하는 이유도 뭔가 그걸 보면서 푸는 것 같아.
다들 지금 뭔가 폭발적인 감정 하나씩 다 있을 거예요.
응, 그치, 그치. 응어리.
그거를 분출구, 해소가 될 만한 대체적인 요소?
안고 사는 거지. 응, 응, 응.
왜냐면 그 인물에 되게 몰입해서 우리가 막 할 수, 감정을 막 이입할 수 있으니까.
필요한. 맞아. 네. 응.
그래서 되게 타이밍 잘 탄 드라마인 것 같아, 내 생각엔.
어, 맞아. 타이밍도 very good. 그 준영이가 도벽 있고 이런 것도 지도 힘들겠지만 도벽이 하나의 그 분출구가 된 것 같거든.
그 아빠랑 그때 키스하는 장면을 봤었나?
어, 맞아, 맞아.
여다경이랑?
어, 맞아. 여자.
그런 걸 봤을 때 그 그거를 심리적으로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아.
얼마나 그 장면도 되게 좀 많이 충격적이었어. 난 똑같은 그 속옷들 둘이 똑같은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잖아. 향수도 똑같은 거 쓰고 그런 걸 보면서 이태오 이 새끼는 진짜 이기적인 새끼다. 자기의 틀에 딱 맞게 그냥 다 똑같이 스타일링을 해버린 거잖아.
나는 그거 보면서 이태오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전부인인 것 같아. 뭔가 스릴을 원했던 거 아닐까요? 자기를 살아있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게 여다경이라는 미친 소리야 진짜.
맞아, 맞아. 그때 때문에 미친 소리 하고 있어.
여기서의 포인트 그거 되게 많이 보더라. 김희애가 여기서 갖고 오는 버킨백이랑 버킨백 맞나요?
소품.
그런 가방들 거의 다 김희애 거래요.
버킨 원래 자기 거?
그리고 되게 이거 하면서 지금 티파니가 뜨고 있대. 지금 목걸이랑 반지랑 다 티파니 거잖아.
어디서 나왔어? <gasps> 진짜 나 몰랐어.
저는 약간 그런 포인트를 보거든요.
아, 예쁘잖아.
되게 패션 그런 믹스 매치 되게 잘했다.
예뻐, 예뻐. 어, 예뻐.
근데 그게 다 거의 다 본인 거래요. 근데 나 한 가지 NG는 김희애 그 머리 안 어울려.
어,
나이가 좀 있는 중년 여성이 생단발 어울리기 되게 힘들어요.
어. 중년 여성이 몇 살이죠?
40, 50대?
어, 어.
왜냐면 한국 사람들 구조상 동양 사람들이 여기가 자꾸 붙잖아요. 그래서 얼굴이 더 확대되는 거지.
맞아. 커 보여, 나는?
그래서 귀티 나는 느낌보다는 조금 초라해 보일 수도 있는 거야.
음. 아, 그 볼륨이 푹 꺼지니까.
그치, 그치.
나 그 샴푸 바꿨거든. 닥터포유라고 들어봤어? 진짜 좋아. 아니, 내가 진짜 머리 때문에 엄청 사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피토페시아인가? 그 시원한 거, 좀 비싼 거 처음엔 좋았어. 근데 특별히 막 좋아지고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그 정도 유지해주는 정도인데 이거를 내가 지금 두 번 썼거든?
맞아, 맞아.
볼륨 머리가 너무 뭔가 살아있고
아, 진짜?
탈모 샴푸야. 근데 엄청 시원하고 꽃향기 좀 비슷한 거 나고 그리고 거품도 되게 많이 나가.
그래서 부부의 세계를 보면서 굉장한 그 몰입도를 느끼고 혼자 진짜 나 연기할까 그 생각도 했잖아. 연기하고 싶어.
나쁘지 않다.
뭘 또 나쁘지 않아. 자꾸 꿈 심어주지 마.
아니, 해봐. 우리는 꿈나무가 돼야 돼요.
불림대로.
꿈나무가 돼야 돼요. 딱 여다경에 대한 호불호도 되게 있더라.
나는 여다경 그냥 싫은데.
뭐 해줘.
나가 죽여야지. 죽일 사람이 많네. 부부의 세계가 원작이 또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죠.
닥터 포스터.
어,
근데 전개가 우리에게 훨씬 이렇게 자연스럽고 우리 정서에 맞지 아무래도.
빠르지. 응. 아,
닥터 포스터 시즌 1의 1회의 첫 장면이 그거예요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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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둘이 막 이렇게 막 베드 씬 입고 하다가 남자가 그걸 딱 떨어뜨려. 근데 그 다음이 이제 목도리에 금발머리 걸리고 그런 식으로 되는데 훨씬 부부의 세계가 더
어, 떨어진 거. 맞아, 맞아. 머리카락. 어. 재밌지. 원래 중간에 솔직히 지루하고 이런 거 횟수 하나씩 나오잖아. 그냥 매회 마지막 회 같은.
우리 맞아. 그리고 다들 개인의 역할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귀때기.
그건 너무 또렷해. 어. 제 역시.
제 역시 부부의 세계에서 딱 하나 아쉬운 점을 꼽자면 귀때기.
어. 서로. 응, 응, 응.
너무 귀때기 이미지가 강해. <laughs> 누구라면 괜찮았을까?
어, 뭐, 김석훈 정도?
아, 김석훈 모르는 사람 많을 것 같아.
석훈 정도. 어? 김석훈 왜 몰라? 아니면 송일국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.
지진이!
아, 지진이.
지진이가 딱이었었는데.
진짜 다 우리 때 사람들이다.
그리고 그 의사 있죠? 그 의사도 누가 하면 좋을까?
의사. 또 우리 또 의사 느낌으로다가 스마트한 느낌, 깔끔한 느낌 누가 있을까요?
걔를 지진이도 나쁘지 않겠다.
그 금요일을 못 참겠어요, 매주. <laughs> 금요일이 너무 빨리 왔으면 좋겠고 막 볼 때마다 너무 아까워.
아, 벌써 싫어요.
16부작이잖아.
우리 언제 저기 감독님을 인터뷰하러 갑시다. <laughs> 꿈을 크게 가져요. 감독님 기다리세요.
갑니다.
인터뷰하러 갑니다.
안녕.
근데 그것도 알아요? 연륜이 있는 사람들은 남자 바람 피는 거에서 별로 생각 없다.
크게? 그러니까
그냥 넘어가. 바람일 뿐이야. 막 이런 거.
크게 문제 삼지 마.
근데 어떻게 보면은 김희애가 거기서 터트리지 않았으면은 얘는 이혼 안 하고.
돌아올 거야.